이렇게 비싼 물건이 이벤트에 당첨되긴 처음이다 진짜 개꿀이네 나는 테이블소가 뭔지도 몰라 책상 앞에 앉아 몇 시간을 공부했다 저건 가이드 레일이다 우드를 커팅할 때 일자로 잘라줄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다 보관할 수 있게 테이블에 반대로 부착되어 있다 레버를 당겨 분리해준다 그냥 테이블 홈에 맞게 올려주기만 하면 된다 좌우로 움직일 수 있다 하지만 굉장히 뻑뻑하다 우드 커팅 치수를 조절할 수 있다 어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뻑뻑하지? 레버를 아래쪽으로 내리면 단단하게 고정된다 음 단단하구만 빨간 레버를 위로 올리면 테이블 길이를 조절할 수 있다. 최대 길이는 640이다. 우측 하단에 다용도 렌치가 꼽혀 있다. 렌치 끝을 이용해 락을 해제할 수 있다. 안에는 원형톱이 들어있다. 우측으로 돌리면 톱날이 올라온다. 톱날은 8인치이며 두께는 최대 70mm까지 자를 수 있다. 빨간색 레버를 위로 재끼면 원형톱의 각도를 최대 45도까지 조절할 수 있다. 원형톱을 교체하려면 빨간색 브레이크 레버를 위로 들어올리고, 만능 렌치를 끼워 시계방향으로 돌려주면 된다. 육각 렌치다. 잘안 뽑히니까 세게 당겨주세요. 육각 볼트를 풀때 사용된다. 라이빙 나이프다 라이빙 나이프는 목재를 커팅할 때 키팩 현상이 일어나는 걸 방지해준다고 한다 검정색 레버를 들어올리면 라이빙 나이프를 늘릴 수 있다 라이빙 나이프를 늘린 후 다시 검정색 레버를 아래로 당겨 단단히 고정시킨다 커버를 다시 장착하고 만능 렌치 끝부분을 이용해 다시 잠궈준다 안전커버다 이 안전커버는 손가락이 잘리는 걸 방지해준다고 한다 라이빙 나이프 끝부분에 홈이 있는데 그홈 부분에 맞춰서 레버를 아래쪽으로 당겨주면 단단하게 고정된다 마이터 게이지다 목재에 각도를 주고 커팅할 때 이용된다고 한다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다 마지막 구성품은 푸시스틱이다. 이 또한 목재를 커팅할 때 손가락 다치는 걸 방지하는 도구다. 목재 커팅 시 푸시스틱 끝 부분을 이용해서 목재를 밀어준다. 배터리 꼽는 것은 테이블 하단에 있다. 도시에서 권장하는 배터리는 프로퍼 파란 페어 이상 배터리를 사용하라고 하지만 나는 4암 페어 배터리밖에 없다. 그래도 사용할 수는 있다고 한다. 전원 스위치가 올라간 상태에서 배터리를 꼽아봤을 때 기계가 작동하는지 궁금해져서 한번 실험해보려고 한다. Action. 오, 역시 작동하지 않네. 전원 스위치를 다시 올렸다가 내리면 정상 작동한다. 밤날의 회전력은 최대 4 5 0 0 r p m 니다 잊지 말고 프로365에도 등록한다. 프로3 6 5에 제품을 등록하면 보증기간이 3년이나 늘어난다. 진짜 개꿀. 이상 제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우선 본격적으로 장비를 사용하기 전에 영점 조절을 해야 된다고 한다. 7cm에 맞춰놓고 테스트 커팅을 해본다. 0.1cm가 안 맞는 것 같다. 드라이버를 이용해 0. 조절을 해준다. 단단한 하드우드인 멀바우 목재를 15t, 18t, 24t 순서대로 한번 커팅해 보겠다. 5cm로 자를 거다. Christmas time without you. Mm -hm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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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been a few years now, and this whole time is not quite the same. I wish you were here now, by if I can hear Santa driving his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Kevin's alone, not acting afraid, waiting for a white Christmas and today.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고 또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